어, 연극부에서 엄마 역을 맡고 있는 윤한나라고 합니다.
연출, 배우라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수빈과 해설자입니다.
친구들을 노래를 같이 피드백해주고 노래에 맞춰서 같이 부르게 해주는 음악 코치 같은 느낌.
재밌게 잘 즐기고 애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는 그런 역할?
보통 배우들이나 연예인분들은 이쁘시니까 비교할 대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닮았다고 생각하는 배우는 바로 저 제 자신이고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저는 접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진입니다. 주인공 역할을 굉장히 좋아하고 많은 역할 대사들이 있는 것을 시도해보고 싶어서
어, 저는 원래 여주인공을 하고 싶었는데 멘토님께서 네, 엄마 역을 추천해 주셨고 아, 엄마 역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지훈이라는 캐릭터의 마음이 공감이 됐어요.
탐나는 배역은 남주인공의 지훈이라고 생각해요. 현실성 있는 대화들이 많고 억양도 그런 느낌으로 현실성이 있고 또 그렇게 되면은 몰입감도 조금씩 늘어나서 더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원이라는 배역이 있는데 총 들고 헬멧 쓰고 퍼포먼스적인 게 있어서 좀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제 배역에 만족합니다. 아, 제가 짱이에요.
저 부족했던 저희를 이렇게 멋진 공연에서 멋지게 만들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수업할 때마다 한 번도 화를 안 내시고 즐겁게 재밌게 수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멘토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사랑합니다. 네.
아, 멘토님들 너무 좋아요. 제가 <laughs> 아직 아는 것도 모르고 부족한 게 많은데도 친절히 잘 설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같이 가르쳐 주시고 율동이나 그런 부족한 부분을 같이 도와주시고 멋진 무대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어, 멘토쌤들 지금 아마 최종을 앞두고 있어서 되게 많이 바쁘시고 고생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번부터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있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할 말이 없네요.